군인 출신이었던 박태준은 자신이 제철소를 건설할 능력이 부족하다 생각했으나 박정희 대통령의 설득에 박태준 회장은 각하의 분부대로 시행하겠다고 약속한다. 하지만 당시 차관을 약속한 서독과 미국의 지원이 끊긴 상황이었고 종합제철소 건설은 철강 선진국의 협조 없이는 불가능한 일. 와세다 대학기계공학 출신으로 일본어가 능통했던 박태준은 곧장 일본으로 향한다. 거기서 일본 정계와 제철업계 요인들을 끈질기게 설득했는데 일본이 한국 종합제철소는 채산성이 없다는 세계은행의 보고서까지 들이밀자 일본이 청일전쟁 뒤에 군수산업을 위해 야하다 제철을 지을 때 채산성을 따졌는가? 한국은 지금 휴전 상태라 방위 문제로 제철소가 필요하다 끝까지 설득한다. 한일 관계 회복 수교와 동시에 식민지배에 대한 보상금으로 제철소 건설 자금을 겨우 확보한 박태준은 조상의 혈세로 짓는 것이니 만일 실패하면 모두 우양우에서 포항 앞바다에 빠져 죽자는 각오로 일하자 강조한다. 훗날 박 대통령 묘소를 찾아가 눈물을 흘린다. 각하의 영전에 보고드립니다. 제철소 건설이 필수라는 각하의 의지에 따라 제철보국에 특명 완수했습니다.